얼마 전 서울 지하철 오 호선에서 발생한 방화 사건으로 많은 분들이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는데요. 백구십이 명의 목숨을 앗아간 대구 지하철 참사를 떠올리게 한 아찔한 화재였지만 단 한 명의 희생자 없이 승객 전원이 무사히 대피했습니다. 대형 참사 뒤 달라진 화재 대응 시스템이 한몫을 했다는 분석인데 이십이 년 전과 무엇이 달라진 건지 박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새하얀 소화기 분말로 뒤덮인 전동차 내부, 바닥엔 인화성 물질을 담았던 용기, 타다 남은 옷가지로 추정되는 잔해가 널브러져 있습니다. 이혼 소송 결과에 불만을 품은 육십 대 남성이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전동차 내부에 불을 지른 건 지난달 삼십일 일. 스물세 명이 연기 흡입 등으로 병원에 이송되고 사백이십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.
빠른 걸음으로 가세요.
하마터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었던 상황. 다행히 단 한 명의 희생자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이십이 년 전 백구십이 명의 목숨을 앗아간 대구 지하철 참사 때와 무엇이 달랐던 걸까? 가장 큰 변화는 지하철 내부 천장과 벽, 바닥, 의자 등이 모두 불에 타지 않는 소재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. 난연성으로 바뀐 열차 내부의 의자 마감재입니다. 지금부터 이 소재를 약 일 분간 가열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일 분 이상 가열해도 그을음만 남을 뿐 불이 확산되지는 않습니다. 기관사가 화재를 즉시 감지할 수 있도록 씨씨티비와 화재 감지기도 설치됐습니다. 승객들이 비상 상황을 알릴 수 있는 비상 인터폰은 전동차 앞뒤로 추가 설치됐고 소화기도 보강됐습니다. 지하철 역사도 확 바뀌었습니다. 바닥에는 암전 상황 시 피난을 유도할 수 있는 타일과 연기 확산을 지연시킬 수 있는 재연 경계벽, 그리고 곳곳에 화재용 마스크도 구비됐습니다. 승강장 안전문 역시 전동차와 대합실 간 화재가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대구교통공사는 참사 발생 다음 해부터 십여 년간 화재 대응을 위한 시설 확충에만 약 오백삼십사억 원을 투입했습니다.
이천삼 년 방화 사고 이후에 전동차의 화재에 대비해서 근원적으로 차단해야 되겠다는 저희들이 노력이 있었습니다. 영상 데이터를 공유하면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철도 통합 무선 시스템 엘티이알을.
서울 지하철 오 호선의 기적은 다름 아닌 대구 지하철 참사가 남긴 교훈이었습니다. 티비씨 박가영입니다.